Hello everyone. 안녕하세요. 노벨상아이 친구 여러분. 자, 여러분과 함께 중학교 일 학년 영어를 공부하게 될 린다입니다. Hello everyone. Nice to meet you. 반갑습니다. 자, 이제 여러분 친구들이 초등학교 육 년간의 생활을 마치고요. 이제 중학생이 되었습니다. 자, 중학생이 되고 나니 앞으로의 그 영어 공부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에 대해서 부푼 기대감과 함께 조금은 또 걱정이 되는 게 사실일 텐데요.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왜냐하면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책임지기 위해서 린다 제이가 여기 있으니까요. 자, 여러분과 함께 저와 어, 공부하게 될 것은요. 일 강부터 오십 강까지 그 교재를 매주 단위로 공부를 하게 될 거고요. 거기서 영어의 근간을 쌓는 듣기, 말하기, 읽기, 쓰기 네 가지 영역 중에서 중요한 중일 필수 부분들을 배우게 될 겁니다. 자, 린다 선생님과는 주로 grammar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. 여러분이 마음 자세만 잘 돼 있다면 여러분과 함께 성공적인 중학학습의 초석을 잘 다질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 여러분 모두 준비되셨죠? Are you ready? 오케이. 자, 그렇다면요. 일 강부터 여러분과 함께 즐겁고 재미난 수업으로 실력도 쌓으면서 커다란 성취를 이뤄낼 수 있는 그런 수업 함께 만들겠습니다. 여러분, 다시 만나겠습니다. Thank you.